조강의 해드렸는데 개화론이 빠졌었어요. 개화론. 그 개화론에 관해서 실제로 제가 표 뒤에 보시면 삼합 해가지고 표 나옵니다. 그죠? 십이신살, 각종 신살 해놓고 그 밑에 개화론 적어놨죠.
예.
예. 실제로 개화론도 우리가 유년에서 팔자풀이 할 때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개화론을 좀 아셔야 실제로 지지할 때 일단 한꺼번에 배우자. 띄엄띄엄 배우니까 조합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죠? 일단 묶어서 배울 수 있는 한 한꺼번에 취합해서 배워보잖아. 개념에서 제가 개화론을 넣었고요. 앞에 제가 개화론에 관해서 못 들으신 분들도 있고 조금 찬찬히 그 개화론 설명을 하고, 오늘은 첫날이라서 자부터 해까지는 다음 주부터 나가기로 하고 개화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개화론의 첫 출발은 뭐냐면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역마그룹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인신사해라고 표현하죠. 그 다음에 우리가 화개그룹 뭐라고 표현합니까? 이렇게 표현하죠. 자, 자, 그럼 요거 하나 단 두 개만 간단하게 비교해 보자는 거죠. 그러면 인신사해가 역마니까 저 때만 이사를 합니까? 사람이 이사를 하는데 꼭 인신사해 년에만 이사를 하냐는 거죠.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진술충미에만 사람이 죽어나갑니까? 그것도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뭔가, 뭔가 다른 뭔가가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옛날 과거 시대하고 현대 시대의 차이점이 뭐냐면, 과거에는 승강발제만 했을 때고 현대에는 개인이 주동해서 간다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중에 휴대폰 없으신 분 계십니까? 아무도 없으시죠? 다 내가 낸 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주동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운의 영향은 그거지만 실제적으로 내가 하는 행동은 틀리다는 거예요. 그러면 뭔가 우리가 과거에서 내려오는 도구는 있지만 현대적으로 도구를 바꿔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장님이 이걸 갖다가 데이터 자료로 해서 쭉 추려보니까 실제로 원장님이 이름을 붙이신 거거든요. 개화론이라는 게.
실제로는 인신사회에서만 이사를 하는 게 아니다. 그죠? 그러면 저, 즉 묘에도 가고 유에도 가고 그 다음에 언제입니까? 자에도 가고 오에도 이사를 하더라. 참고적으로 묘하고 오는 실제로 역마의 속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묘라는 게 실제로 토끼를 관찰을 해 보시면요, 얘가 집이 없어요. 항상 돌아다니면서 풀을 뜯어먹고 살아요. 그래서 그 자체적으로 역마의 기운이 있는 거고요. 오는 뭡니까? 말은 달리죠. 그 자체로서 속성상 역마로도 쓰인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가십니까? 그래서 이사하는 걸 보니까 인에도 가고 묘에도 가고 진에도 가고 온 전신에 다 따라가더라는 거죠. 그게 어디서 나왔느냐 과연. 그게 이제 첫 출발이 개화론이라는 거거든요. 여기가 필개자입니다. 요거는 꽃화자고, 즉 아, 하, 실의 개념이라는 거죠. 즉 씨앗이고 꽃이고 열매라는 개념이거든요. 실제로 우리는 보통 지살의 개념으로 많이 알지 않습니까? 이게 지살, 장성, 화개, 그죠? 삼합. 예를 들어서 신자진이 있다면 요게 뭡니까? 지살이죠. 맞습니까? 요거는 장성살, 화개살이죠. 그죠? 그런데 꼭 이 신자진이 신이 왔을 때만 지살을 하는 게 아니더라는 거죠. 신 자체를 장성으로 두는 겁니다. 장성살로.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신이 장성이면 진이 뭐가 되죠? 지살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 그 자는 어떻게 됩니까? 화개살 작용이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실제로 보면 우리가 망신살, 음욕살이라 표현을 하죠. 즉 한 칸 앞. 그죠? 그게 왜 나왔냐는 거예요. 얘가 장성이 되니까 바로 나오죠. 그거 따로 외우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첫 수업 오신 분들은 이게 무슨 내용인지 아무것도 모르실 겁니다. 근데 일단 한번 드러나 보면 나중에 가서 쓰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장성이라는 개념이거든요. 이게 실제로 보면 내가 주동해서 움직인다는 뜻이 강해서, 요거는 저 같은 경우에 어떤 식으로 쓰냐면 유전에서, 유년에서 갈 때 개인적인 행동 상황을 갖다가 설명할 때 실제로 제가 감명해 드릴 때 그때 많이 써요. 장성인데 만약에 신이 있는데 미가 왔다, 망신살이 드니, 이렇게 바로 간다는 거죠. 그냥 뭔가 구설잡음이 생길 수도 있고, 만약에 내가 창작 발표를 한다면 잘 뜰 수도 있고, 그죠? 내 보여주시는 거 보여주는 결과가 나오죠. 어, 결혼 안 한 처녀 총각은 연애사 발생해서 결혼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확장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죠. 실제로 보면 지살 앞이잖아요. 천살이잖아요. 맞습니까? 예. 천살의 기운은 원래 큰 환경적인 요인은 천살의 기운. 내 뜻대로 내 주동해서 뭔가 이룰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망신의 역할이 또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열두 지지를 다 개화론을 할 때마다 해드릴 겁니다. 헷갈리실까봐. 나중에는 그 표만 딱 취업해서 한 장으로 만드시면 손님 온나 <laughs> 바로 불러서 써먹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참고적으로 십이 운성 해가지고 제가 육친은 빼놨습니다. 왜 빼놨냐면 여기에 육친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자의 십이 운성 해가지고, 즉 갑이자를 보면 뭡니까? 정인이죠. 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정인, 편인, 정관, 편관, 정재, 편재 쫙 기입을 해두시면 그것만 생각을 하셔요. 저는 근데 그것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이걸 유년에서 쓰시라고 표를 만들어 둔 거라서, 실제로 갑일주가 갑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비견, 비견이 목욕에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그 목욕의 상황을 설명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갑이, <coughs> 갑이 을을 만나면 겁재죠. 즉 겁재라는 놈이 역마살로 간다. 그죠? 그럼 병은 뭡니까? 갑에서 병을 보면 식신, 식신이 태지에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정은 상관, 그죠? 그런 식으로 해서 육친을 두 가지를 비교를 하시라고 제가 표를 비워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해서 올해 같은 경우는 미년이죠.
내년이 미년이죠. 내년. 내년에 신수풀이를 한다. 그러면 페이지를 삼십칠 페이지를 펴시면 여기 보면 쫙 십이운성이 다 적혀 있어요. 그럼 갑일주 왔다. 갑이, 갑을 보면 묘, 화개살 작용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 십이운성의 양상을 그냥 그대로 읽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 안 가십니까? 그래서 제가 육친을 일부러 기입을 안 하고 두 가지 육친으로 비교해 보시라. 요 표 대놓고 갑을병정 무기경신인 게 그냥 일주 오는 사람 그대로 십이운성의 작용력을 읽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읽어주시고 내년이 을미년이니까 뭔가 요일이 뭡니까? 첫 번째 미정 아시죠? 네. 해묘미 미정. 두 번째 남자는 고달프고 여자는 좀 낫다. 그 다음에 을미라는 신살이 또 발생을 하죠. 백호대살 들어가잖아요. 뭔가 어떤 사람이 성공을 해도 좀 크게 성공을 할 것이고 압력 요인이 있기 때문에 실패를 한다면 좀 크게 많이 빠지겠구나. 그 다음에 해묘미 그룹으로 가니까 해월, 묘월, 미월에 결과물이 발생을 하고 사월, 유월, 축월에 그 원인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팔자에 여덟 글자가 나오면 첫 번째 충할자 있으면 먼저 충을 먼저 보시고 충하는 글자, 격각하는 글자 그거 먼저 보시고 두 번째 합하는 글자, 그리고 미가 마지막으로 생하는, 미는 뭐를 생하죠? 원숭이 신자를 생하죠. 신의 결과물이 나타난다. 그죠? 병정일주는 미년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겠죠. 왜? 신이 오니까. <laughs> 돈 된다, 그죠? 그렇게 확장을 해서 신수를 풀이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 신수 풀이 이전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명을 보라고 했죠. 운명에 맞게 그 사람이 직분을, 즉 그릇의 분을 따르고 있는가. 그 다음에 보는 게 대운. 대운에서 이 사람의 운을 거들고 있는가. 대운이 나쁘고 세운이 좋으면 별로 못 씁니다. 그거는 그릇의 팔자를 봐야 되거든요. 그릇의 팔자가 반듯하게 예쁜 모양이면 아까 제가 네 가지 구간으로 말씀드렸죠. 맨 밑에는 정말 고달픈 거예요. 그건 운이 좋게 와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대운과 세운을 나눠서 정립해서 풀어주시면 뭐 일 년 신수풀이는 욕 안 들어먹고 사람들한테 말씀해 주실 수 있을 겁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저 말이 뭔지 도통 모르실 건데, 요게 기초가 제가 조금 선행이 되어야 되는 학습입니다. 대신에 십이운성, 십이신살 이런 것들을 좀 알고 계시면 야, 정말 이 강의 한번 괜찮은 강의였다. 그리고 제가 뭐 이걸 제가 다 알아서 설명드리는 건 아니고, 이 자체는 제가 박청하 원장님 강의 여러 군데 있던 걸 총취합을 해서 모아놓은 강의입니다. 이 뜻만 알아도 그 다음 확장성은 충분히 선생님들께서 가능하시라 봐서 요 정도 내용. 그 내용은 처음에 자를 하나 보더라도 첫 번째 시간, 두 번째 괘상. 괘상 제가 아까 하늘에서 뿌려지는 기운, 땅에서 일어나는 기운, 일어나는 현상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 동물을 왜 배속을 했을까? 접근 방식의 문제라는 거죠. 그리고 자의 상태는 무엇일까? 그리고 자라는 의미를 무엇일까? 그리고 삼합의 결과물은 어디로 갈까? 거기에 따라서 십이신살과 십이운성이 나올 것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운에서 이 자가 왔을 때는 어떻게 쓸 것인가? 그리고 마지막에 상리철학의 내용이 일부가 있는데요. 요거는 선생님들께서 왜 이렇게 물상을 배치해 놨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의미에서 넣어놨습니다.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도통 이게 뭐 때문에 이래 넣어놨는지 모르실 거예요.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 합의 개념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하면 물만 떠올리시는데 물 말고도 이제 자와 합이 되는 관계, 그거까지 확장을 해서 생각해 보시면 될 겁니다. 참고적으로 원자력 발전소는 왜일까요? 자에서? 예? 자가 원자잖아요. 자. <laughs> 씨앗. 씨앗. 그죠? 그런 식으로 생각하셔가지고 요 물상은 저 박청하 원장님께서도 물상은 요렇게 자기가 확장을 해보라. 여기 있는 내용이 다는 아닙니다. 실제로 좀 더 확장을 해서 자기가 감명을 하다 보면 실제로 자를 학문으로 쓸 경우도 있고, 그죠? 직장으로 쓸 경우도 있고, 식상으로 쓸 경우도 있고, 인성으로 쓸 경우도 있고, 다 틀리다는 거죠. 육친에 따라서. 그거까지 확장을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많은 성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강의가 지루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